<clears throat> 나만 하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출석 보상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석 보상을 받으면서 이제 재료가 얼마 뜰지도 한번 보긴 할 텐데, 지금 재료값이 이제 아마 조금 낮아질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근데 조금 더 이따 뒤에서 하나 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뭐가 있냐면 또 재료가 또 풀릴 일이 있습니다. 바로 마일스톤. 마일스톤이 지금 아마 43포인트가 모였을 텐데 내일 바로 밤 12시 땡 되면 접속하자마자 오버롤 103 이상이라서 103, 뭐 104, 뭐 105 이런 것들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이거 두 개 얼마 뜨는지 한번 봅시다. 가보자. 재료가 과연 얼마 정도 뜰지. 저는 한 대충 103, 104, 105 뭐 이 사이에 뜨지 않을까 싶은데 105, 106, 106까지는 안 뜰라나? 그죠? 딱 105, 102. 그 정도 금방 애들이 많이 떴네요. 출석부만 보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102, 105 재료가 많이 떨어졌네? 그러면 102, 105가 아마 저렴할 테니까 그 애들로 할 수 있는 강화장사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내일 103 재료가 또 풀리기 때문에 여기서 아마 한 100, 105? 106 이런 게 많이 뜰 것 같거든요. 104에서 106 정도가. 103은 설마 103 이상인데 잘 안 뜰 것 같고, 그래서 105, 106 뭐 이런 애들이 많이 뜰 것 같으니까 지금 뭐 102, 103 애들이 싸면 그런 애들을 먼저 구매해 주시고, 내일 이제 또 12시 돼서 105, 106 이런 애들이 많이 풀리면 그때 또 구매하셔가지고 강화장사 관련된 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련된 강화장사가 그거 보세요. 지금 많이 싸잖아요. 그죠? 7천만원. 100이 좀 싸네. 102 애들을 조금만 구매, 조금 이런 식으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세요. 진짜 딱 그냥 출석부만 보더라도 지금 어떤 선수의 재료들이 쌀 수밖에 없겠다, 이런 게 그냥 보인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출석부 이거 뭐 별거 아닌데 왜 까냐라고 하는 이유가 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마 이제 매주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오늘 출석부네? 출석부 한번 내 거 까봐. 그리고 나서 얼마 뜨는지 대충 보고, 아, 이런 애들이 저렴하게 뜨는구나 라는 거를 보시면서 아마 선수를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103 애들이 저렴해서 저는 좀 103 애들을 많이 구매를 해두고 다음에 뭐 강화장사를 103 관련된 거를 영상을 또 업로드 하던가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재료를 조금 골고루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 내가 재료를 싸게 샀더라도 강화에 필요한 선수들이 비쌀 수가 있어요. 강화를 해야 되는 선수들이 비쌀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조금 미리 사놓으면 나중에 그런, 만약에 내가 103을 샀으면 뭐 108, 109 이런 애들을 주로 강화할 때 쓸 텐데 그런 애들이 가격이 떨어지는 날이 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런 애들 1카 뭐 이런 게 떨어지면 그때 조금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가능하면 이제 7천만 원대 구매하려고 이런 식으로 지금 걸고 있고요. 오케이, 또 받을 수 있는 것, 지금 선수를 너무 많이 사서 더 이상 영입을 할 수 없다고 뜨는데, 오케이, 다 이쪽으로 등록으로 넘기고 이제 최대한 미등록 가득가득 채우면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103을 만약에 제가 많이 샀다라고 하면 저는 이런 거 태호 같은 거 103 5장 넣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103 5장 넣어서 해볼 텐데 어딨냐, 103.
이런 식으로. 잠시만요. 원래 얼마지? 이거 30억인가? 37억 많이 올라왔다. 확률이 40%가 좀 안 되는데 세 번 중에 한 번 붙는다라는 가정하에, 잠깐만, 103 4장밖에 안 나와서 저렇게 찼구나. 그지? 어쩐지 너무 조금 찬다 싶었어. 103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5장 가득 채우면 42%거든요, 확률이. 그러면 거의 두세 번에 한 번은 붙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런 애들을 2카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예전에 테오 저렴할 때 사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테오를 많이 사놨다. 어딨니 테오? 많이 사놨다 하시면 지금 56억. 가격 차이가 어때요? 거의 22억 차이 나잖아요. 22억. 근데 103 5장 해봤자 지금 대충 7,500만원에 산다 치면 7, 5, 35. 한 3.4억? 한 4억 이하로 전부 다 선수를 구매할 수 있는 4억 이하. 그러면 원트 재료값이 4억인데 지금 1카랑 2카가 가격 차이가 거의 20억 많이 나니까 2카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을 이제 3카 도전은 106 5장 같은 걸로 하면 확률이 42%거든요. 106 5장. 근데 106이 지금 좀 가격대가 어떠냐? 가격대가 3억 초반까지도 구매 가능하네요. 그럼 106도 저렴하네. 그래? 그러면 나는 이거 한번 3카까지 가봐야지 라고 해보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2카만 잔뜩 여러 개 만들어 놓았다가 나중에 그냥 강화데이에 한번 3카를 몰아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죠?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103 강화 조금만 더 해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그만 이거 쭈루룩 다 구매해주고, 오케이. 어딨어? 테오 이렇게 데려와서 쭈루룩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번 또 넣어보죠. 과연 또 붙을지. 오케이. 보세요. 그냥 돈 복사예요. 돈 복사. 돈이 그냥 복사가 됩니다. 복사가 돼요. 한번 3카까지도 가볼까요? 3카까지도? 106 5장? 딱 5장 있으니까, 두 장 만들었으니까 한번 2개 3카 도전해볼게요. 과연. 아, 씨발, 갑자기 또 하나 터지면 기분 족같은데? 근데 뭐 시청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터지는 게 볼만도 나지 않을까요? 아무튼 한번 더 가볼게요. 이것도 42%인데 제발 3카 붙으면 90억. 예. 네. 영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